구디의 야매 주역. 화산려. 각 효의 변화. 첫 번째 효는 음입니다. 가장 바닥에 놓여있는 음의 효는 아직 그 기반이 튼튼하게 다져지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화산려의 궤는 한 곳에 고정되지 않고 떠돌아다니는 모습이라고 하지만 더 먼 곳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자신을 돌아봐야만 합니다. 새로운 것을 찾는 데에만 너무 관심을 쏟느라 자기 자신을 방치하고 있지는 않나요? 혹은 주변의 의견에 너무 쉽게 휘둘려서 자신의 의견이나 의지를 표현하기를 꺼리는 것은 아닌가요? 아무리 크고 중요한 일이라고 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다면 소용이 없음을 기억하고 먼저 자신의 모습을 갈고 닦아야 합니다. 두 번째 효도 음입니다. 두 번째 나타나는 음의 효는 이제 여행을 위한 기본적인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앞으로 묵을 곳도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비용도 함께 길을 걸어갈 사람도 모두 준비되어 이제 마음 편하게 길을 떠나기만 하면 되는 상태입니다. 앞으로의 여행을 위한 노잣돈을 넉넉하게 준비해 놓았다면 지금부터 나아가는 길도 그만큼 걱정 없이 걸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준비를 하였지만 혹시나 하는 불안한 마음에 변화를 망설이고 있다면 조금 더 자신감을 느끼고 한 발짝 발을 내디뎌 보아도 좋지 않을까요? 세 번째 효는 양입니다. 이제 길을 떠났습니다만 아래쪽 궤의 마지막 효의 위치가 종종 그러하듯이 이번 양의 효는 실제로 필요한 것보다 과한 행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불은 산을 태우면서 타오릅니다. 우리의 움직임과 변화도 우리 자신에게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그만큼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 주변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 것인지, 그리고 그러한 영향이 자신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인지 깊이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네 번째 효도 양입니다. 한 단계 높은 위치에 가장 아래에 놓인 양의 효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제 아래쪽 궤를 따라 충분한 준비를 하여 길을 떠났고 그만큼 안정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것들을 보면서 옮겨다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계속해서 장소를 바꾸며 떠돌아다니는 것이 여행의 목적은 아닙니다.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경험을 얻고 더 나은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시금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목적을 되새겨보아야 할 때입니다.
다섯 번째 효는 다시 음입니다. 위쪽 괘의 가운데 효는 정상에 도달한 모습을 의미합니다. 떠돌아다니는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배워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고 이를 통하여 원래는 하지 못했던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발전한 자기 자신의 모습은 그것으로 목적을 이룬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여행을 떠나 자신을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새로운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장 다시 여행을 떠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현재를 조금 더 즐기면서 새롭게 얻은 것들을 나의 것으로 습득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효는 양입니다. 위쪽 괘의 가장 위에 있는 효는 정상으로부터 한 발짝 더 나아간 상태를 나타냅니다. 우리는 길을 나서서 오랫동안 떠돌다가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새로운 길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발전된 자기 자신의 모습에 자만해버린 나머지 충분한 준비 없이 너무 성급하게 다시 길을 떠난다면 지금까지 얻은 것들을 한 번에 잃어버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작은 성공에 들떠서 방향 감각을 잃지 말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언제나 확인하고 깊은 생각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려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